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100만원대 LPG 가성비 좋은 승용차, 중형차 찾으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100만원대 저렴한 금액대로 차량 찾으시는 분들, 제가 100만원대 SM5 가지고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나는 가성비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녀석이 괜찮아요. 왜냐면 이 녀석은 LPG 차량입니다. LPG 차량이기 때문에 경제성도 굉장히 좋은 녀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녀석은 2006년에 최초 등록되어서 주행거리가 13만 킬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은 녀석이고요. 지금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사이드 멤버 쪽에 판금 이력이 있고요. 외판에 교환 이력이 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사고는 있지만 사실 주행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제가 운행도 다 해보고 해봤는데 차량 상태가 굉장히 양호하고, 이 녀석은 뭐 무엇보다 금액이 또 100만원대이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드릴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 SM5, 뉴 SM5 차량입니다. 지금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먼저 범퍼 하단 부분부터 조금씩 자세히 살펴드릴게요. 뭐 헤드램프 깨지거나 그릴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요. 네, 전면에 본네트 이상 있는 부분 없고, 전면 유리 그리고 루프 쪽도 찍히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네, 운전석 측면부 지금 전반적으로 보시다시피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16인치 알로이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전류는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솔직히 30% 정도 남아있어요. 자세히 확인해봐도 차량 깨끗합니다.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는 타이어 tread 굉장히 좋아요. 한 70% 정도 남아있습니다. 네, 후면부 전반적인 모습 확인해보시고, 네, 범퍼 자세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리어 램프 쪽 그리고 트렁크 쪽 확인하고 있는데, 이 차는 여기 살짝 찌그러진 게 있어요. 요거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조수석 측면부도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게 15년 정도 된 차량인데 저는 솔직히 이 정도면 굉장히 깨끗하다 생각해요. 휠도 뭐 있지만 양호하고요. 네, 외관 모습 이 정도면 사실 정말 정말 깨끗하다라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아요. 이어서 실내 촬영할게요.
네, 말씀드렸다시피 가성비 좋고 기름값 걱정 안 할 수 있는 LPG 차량이고요. 굉장히 가성비 좋고 합리적인 모델이다 말씀드렸고요. 트렁크 공간은 LPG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진 않지만 어느 정도 짐 실을 수 있고요. 찢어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도 없습니다. 네, 2열 시트 컨디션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세히 보더라도 시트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뒷좌석에도 저렇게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등받이 쪽도 크게 이상 있는 부분 없어요. 네, 도어 트림 쪽도 양호한 편이고요. 네, 운전석 도어 트림 괜찮습니다. 그리고 버튼류들도 까진 부분 없고요. 네, 운전석 시트도 지금 보시다시피 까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네, LPG 차량이고요. 미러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네, 핸들 모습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13만 킬로 간 넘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없어요. 내비게이션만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보시다시피 이런 내장재, 버튼류 이런 부분들 깔끔합니다. 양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내장재 컨디션 보시다시피 깔끔합니다. 네, 전반적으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사용감이라고 하면 한 여기 요 정도?
네, 지금까지 SM5 굉장히 경제적인 모델이라고 말씀드렸죠. LPG 차량입니다. 이 녀석 소개 영상이었는데 차량 외관 괜찮습니다. 외관 굉장히 깨끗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실내 제가 짚어드린 곳 지금 가운데 글로브박스 쪽만 약간 사용감이 있는데 나머지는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어요. 차량 상태 정말 양호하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얼른 연락 주시고 예약 주셔서 오셔서 차량 확인하시고 주행해 보시고 만져보시고 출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